저희 방금 숙소에 도착했어요. 근데 웬걸 현수가 또 말레이시아에다가 보조 배터리를 놓고 왔다네요.
It's too late now to turn around and back again. I made my bed and now I lay my head in it. And I'm sorry I'm not perfect, but I knew that I wouldn't be. I guess it's for the best, you know the worst in me.
오늘은 사태거리. 저희가 저번에 왔을 때도 첫날에 사태거리 갔었거든요. 네, 지금 사태거리로 지금 다 가려고 그랩을 불렀어요. 제가 사태거리를 가는 줄 알았더니만 저희가 차이나타운에 가서 동방미식에 가는 거였어요.
분명히 동방미식 간다 그랬는데
<laughs> 저 맘대로 생각했어요. <laughs>
다 왔네.
진짜 금방이네. 그래도 걸어오기는 너무 배고파.
맞아 맞아. 여기
동방미식 진짜 맛있거든요.
저 건너편에.
오케이, thank you.
Yeah, thank you.
Thank you very much. 아, 여기는 차이나타운 어때요?
조금 있으면 중국이 설날이어가지고
그쵸.
지금 굉장히 행사 같은 것도 많이 하고.
동방미식 한, 뭐 닫기는커녕 엄청 열었구만요. 제가 알기로는 이거 이제 물티슈 쓰잖아요? 이거 쓰는 순간 이제 돈 붙습니다.
항두 그 양념돼서 나오는 거 아니야?
그래도 너 간장 맨날 찍어 먹잖아.
다 잊어버리면 돼. 괜찮아. Everything's okay.
아, 소세지.
이제 항상 너는 보조 배터리는 나랑 같이 충전해야 되는 거야. <laughs>
제 샤오미 보조 배터리 사가지고.
나 보조 배터리를 사면 다 잃어버리더라.
난 너한테 뭐 못 믿겠어.
얼마 쓰지도 못하고.
난 너 믿을 수 있는 거 길 찾기.
아니야, 보조 배터리만 그래. 내가 다른 거 그거 줘. 보조 배터리 얻었어. 맞아, 맞아.
아까 뭐지? 아까 그것도요. 가서요. 나 너 계속 야, 짐 검사해, 짐 검사해 이래놓고 드디어 다 나왔어요. 저희가 뭐 시켰냐면 이거 볶음밥 제 사랑, 그다음에 이거 김현수 사랑 마파두부, 그리고 이것은 탕수육이에요. 근데 원래 이거 말고 유명한 거 있다 하는데 저 그림이 이게 더 맛있어 보여서 이거 일단 시켰거든요.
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.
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.
맛있죠?
이게 바로 김현수가 전자담배를 뺏기고 보조 배터리 잊어버려도 싱가포르를 좋아하는 이유죠.
그렇죠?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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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. Ooh, oh, ooh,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. Ooh, oh.
이 술집들이 이 길 따라서 쭉 있어요. 너무 예쁘죠? 저 보라색 짱 좋아하거든요. 여기 이렇게 쭉 이렇게 술집 다 있고.
내일 출근해가지고 오늘 별로 없는 편인데 원래는 사람들이 겁나 많죠?
진짜 많았어. 저번에 왔을 때 진짜 많았어.
네, 진짜 많죠?
이곳이 클락키입니다. 엄청 예쁘다. 어디로 갈까? 현수가 원래 싱가폴 슬링 엄청 여기 와서 먹은 뒤로 먹고 싶어 했었는데 드디어 몇 년 만에 싱가포르에 와가지고 싱가폴 슬링을 먹습니다. 싱가폴 슬링! 노래도 너무너무 좋아요. 싱가폴 슬링 맛있네.
싱가포르 슬링은 싱가포르에서
여기서 먹는 게 맛있네. 바이바이. 바이 바이.